아, 여러분 귀신이 없는 것 같은데요. 여러분 귀신이 있으면, 귀신이 있으면 한번 네라고 해보세요. 어? 네라고 한 거 아니? 잠깐만, 그러면 귀신이 있으면 어디에 있습니까? 뭐라고? 귀신이 있으면 어디에 있습니까? 뭐 뒤에? 여러분 뒤에라고 한 건가요? 당신은 여자입니까? 남자입니까? 응? 몰라? 당신은 여자입니까? 남자입니까? 뭐라고? 당신은 여자입니까? 남자입니까? 여자? 여자라고? 당신은 왜 여기 있습니까?